네, 안녕하세요. LG 트윈스 장문석입니다. 어, 요즘 축구 열풍 때문에 이제 야구장에 오시는 팬들이 많이 뜸해졌는데 중위권 싸움이 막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어, 많이 오셔서 야구장에 오셔서 어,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 선수도 잘 열심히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사 강에 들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는 되게 지금 하고자 하는 마음이 앞서 있고요. 어, 물론 약간의 쉬는 시간을 전부 다 이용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, 투수는 투수 파트에서 타자는 타자 파트에서 전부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어, 매 경기마다 선수들이 최선을 다한다면은 어, 꼭 사 강 안에 들어서 사 위가 아니라 삼 위, 이 위까지도 내려볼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꼭 열심히 들어서 아마 꼭 좋은 성적이 되리라고 봅니다. 직접 티비나 뭐 여러 가지 매스컴으로 통해 볼 수도 있겠지만 야구는 직접 야구장에 오셔서 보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직접 야구장에 오셔서 선수들과 같이 관중석에서 선수는 그라운드에서 같이 뛰었으면 합니다. <laughs> 야구장에서 다 같이 보시도록 하죠.